와우! 진짜 치열하다.
아, 와, 미쳤다.
와! 너무 세 이거. 뗄 수가 없. 나 이런 거 보면 심장 아프거든. 누구 뺀?
와, 간지. 남자들의 이 게임 세계. 존맛!
어떡해.
와, 와, 와. 벌써 이 점 넣었어? 어디가?
바로 찾아갈 거야.
노란 팀. 노란 팀.
와우!
노란 팀이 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.
제가 봤을 때 이거 금방 따라잡아요.
그쵸.
화이트 분들 만만치 않습니다.
어, 여러분 조심하세요. 어머, 저렇게 손 잡아주는 게 멋있다는 거잖아.
나 그지?
약간 저런 매너 있는 동기문화.
이런 이런 거였지. 좀 이따 저 넘어질 테니까 손 좀 내밀어 주세요. 세 명 세 명씩 하잖아요.
형은
교체?
교체 선수로 최소 삼 분을 뛰어줘야 돼요.
어, 와.
근데 아까 의미심장한 일 등분의 말씀이 뭐라고 하셨냐면 자기 계획대로 되고 있다고. 디투!
디투. 오.
열린.
계획대로 다 흘러가고 있는데.
이 세상 그 누구보다.
아, 그래요? 모두 다 모든 빅피처일까요, 이게?
근데 너무 잘하셔.
이게 다 저분의 계획대로.
아, 이거 진짜 치열하다.
아, 파울, 파울. 안전하게.
아, 멋있어.
너무 멋있다.
와! 와! 아, 너무 세, 이거.
와, 미쳤다, 미쳤어. 어차피 웃, 아, 이거 하면 안 되지. 어.
어, 우리 딸기 오빠 들어갑니다.
딸기가 좋아, 딸.
와우!
여러분, 김천 미딸기로 오세요.
오세요.
아! 저희 방청객인가요?
전에
그거 아세요? 파이널에는 개인 포인트가 스탯에 따라 추가돼서 일 등이 스탯, 점수, 리바운드, 블락, 스틸 이런 것들
그게 무슨
아, 헐.
그러니까 추가 일 점.
그럼 그걸 다 체크하고 있는 거예요?
장난 없다.
리바운드도 많이 해야 되는 거네요? 또 뭐 있어요, 리바운드랑?
블락, 스틸, 리바운드, 득점,
블락 스틸?
아이고 아까워라.
그리고 어시스트도.
정말 열심히 안 할 수가 없는 파이널 게임.
약간 손에 땀 나는데요. 나 이런 거 보면 심장 아프거든.
아!
딸기 오빠 잘해.
오빠는 그동안 쉬어가지고 체력이 아주 비축된 거지.
와, 말도 안 돼.
아, 아니, 아, 너무 잘하니까 재미가 없어. 와! 존맛! 와!
아, 말도 안 돼.
아, 미쳤다, 진짜.
너무 너무 많이 넣어.
아, 왜 그러는 거야, 진짜.
포물선 대박! 와! 오졌다, 오졌다.
어, 이 분밖에 안 남았어. 어떡해?
끝까지, 끝까지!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삼 점 슈터네. 삼 점 슈터야. 이겼어, 벌써 이십, 이십이 점이야.
멋있었어요! 정말 멋진 경기였습니다.
와. 나 너무 소름인 게, 아니, 일 등 분이 그 자기의 예상대로 되고 있다는 게 딱 들어만 너무 소름 끼쳐.
와, 눈물 났잖아, 나. 계획대로.
진짜 이게 무슨 일이에요, 뭐.
다 짠 거야. 오늘 우리가 오는 것도 다 계획하신 거야.
이게 무슨 일이야.